로이스에게 예쁜 딸 유니게가 있었어요. 유니게, 하나님께 기도하자. 유니게가 엄마를 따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엄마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유니게도 엄마를 따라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유니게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랐어요. 어른이 된 유니게는 결혼을 했고 귀여운 아기가 태어났어요. 이 아이는 바로 디모데예요. 사랑한다, 디모데야. 엄마가 된 유니게는 디모데를 꼭 안고 기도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자랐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렴. 할머니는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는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재밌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렴. 네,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래요. 디모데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공경하렴. 공경은 부모님을 소중히 여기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란다. 네, 네, 부모님을 공경할래요. 디모데야, 엄마 좀 도와주겠니? 네, 네, 엄마. 쓱쓱 싹싹 디모데가 청소를 했어요. 디모데는 엄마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디모데야, 예배하러 가자. 네, 엄마. 디모데는 엄마와 예배하러 갔어요. 엄마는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디모데도 엄마를 따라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엄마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디모데도 엄마를 따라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공경은 부모님을 소중히 여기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부모님을 공경해요.